잔혹한 이야기입니다. 이 잔혹한 동화들이 영어 교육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대한민국에 영어 유치원은 없습니다.
유아의 영재 교육에 있어서 1번 원칙이 뭐냐면,
얼마나 든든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정말 든든하고요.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경림입니다. 맹자가 남을 가르치는 방법 5가지를 제시하면서 시우지화라고 했다죠. 철맞춰 내리는 비에 초목이 자란다라는 뜻인데요. 이 적절한 때의 비가 이 생태계를 풍성하게 하듯이 사람도 제때 적당한 교육을 받아야만 잘 성장할 수 있다라는 뜻인데요. 정말 아이들의 배움과 성장, 그때 적절한 비를 내려주는 것, 이게 부모의 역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또 부모의 역할이 이렇게 힘든 게 아닌가, 어려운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동시에 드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필통톡이 있지 않습니까? 자, 부모님들의 고민을 함께 고민해줄, 함께 해주실 멋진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주호 부총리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아니, 오늘 스튜디오가 확 달라지지 않았어요? 너무 밝지 않습니까?
네, 오늘 주제가 사실 스튜디오 분위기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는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유아교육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약간 그 어린이 동상 같은 느낌.
그러니까요.
예. 아니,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네.
주제 얘기를 하기 전에 장관님은 어떤 어린이였나요?
<laughs> 네.
주호 어린이는 어떤 어린이였나요?
좀 과묵했던 것 같아요. 예.
그때부터 생각이 깊으셨군요.
<laughs> 네, 그리고 좀 살이 많이 쪘을 거예요. 예. <laughs>
상상하니까 어떤 어린이였는지 너무 귀여웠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네.
자, 이번엔 유아교육으로 가봅니다. 벌써 저는 지금 이 뭐 화면 앞으로 그리고 모니터 앞으로 우리 그 미취학 아동들의 학부모들이 확 다가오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드디어 올 것이 왔다. 유아교육입니다. 자, 어쩌면 지금 미취학 아동들 그리고 지금 유치원을 다니고 있는 아이들의 학부모들에게는 오늘 이 필통톡이 시우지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예.
사실 이제 유아기가 어떻게 보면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예요.
그렇죠.
제임스 헤크만이라고 우리 노벨 경제학상 받은 분인데요. 경제학자지만 이제 인적 자본론이라고 해서 사람에 대한 투자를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걸 연구하신 분인데, 가장 중요한 이론은 투자할 때 가장 어린 시기에 투자하는 것이 좋다 하는 거거든요.
빨리 투자하는. 예.
네, 네, 네. 그래서 유아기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 말도 있잖아요.
네.
내가 인생에 배워야 할 것들은 다 유치원에서 배운다. 예, 그런 말도 있는 것처럼 오늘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그러면 장관님과만 함께하는 게 아니죠. 또 누군가가 오시죠.
네, 네, 네. 학부모님들한테 특히 잘 알려지신 분들인데요. 유명하신 두 분을 모셨습니다. 네.
노규식 박사님과 김경란 교수님 두 분 모셨는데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노규식입니다. 여러 부모님께 인사드리게 돼서 대단히 반갑고요. 장관님과 함께 좋은 시간 또 좋은 말씀 많이 듣고 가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주여자대학교 유아교육과에 근무하고 있는 김경란입니다.
두 분 다 워낙에 방송으로 저서로 많은 학부모들이 정말 육아 힘들게 할 때 도움 주신 분들이라 지금 너무나 반가워들 하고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예. 자, 우리 정책을 만드시는 장관님뿐만 아니라 정말 전문가분들까지 함께 하시니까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하던 굉장히 든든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제가 이렇게 든든한데 우리 학부모들은 또 얼마나 든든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저도 정말 든든하고요.
<laughs>
<laughs> 왜 그 유아 시기가 정말 중요한지 그거부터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노규식 박사님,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유아 시기의 중요성은 뭐 여러 각도에서 아무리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신경인지과학이라는 측면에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그 유아기의 뇌는 일종의 집을 짓는다고 치면은 골격을 만드는 그런 거푸집인 거거든요. 근데 이게 잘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다음에 아무리 뭐 지붕을 올리고 거기에 방을 짓고 해도 이게 오래 갈 수가 없는 거고 좋은 집으로 갈 수가 사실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아교육 시기는 뇌가 제대로 잘 나중에 커서 자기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발달시키는 데 있어서 정말 기초가 되는 기초공사와 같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튼튼해야 될 그 기둥.
예, 화려하지는 않더라도 가장 튼튼해야 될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주호 장관님께서 가장 많이 방송에서 강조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들은 신나게 뛰어놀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아이들이 열심히 뛰어논다라는 건 일단 신체 발달이 이루어질 테고요. 그 다음에 뛰어노는 과정 중에 다른 친구들하고 만나서 어떤 이야기를 나눈다 하는 거는 다른 사람하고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또 내가 다른 친구들하고 잘 지내고 내 기분을 잘 표현하고 기분 좋게 뛰어가면서 바람을 맞는다. 이거는 나의 어떤 정서 발달이 될 수 있고요. 이 기분을 또 이야기하면서 와, 오늘 뛰었더니 정말 기분이 좋았어. 너를 만났더니 반가운데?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 언어 발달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런 상황에 대해서 언어를 표현할 수 있는 건 인지 발달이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아이들의 그 작은 행동 행동 하나하나가 얼마나 많은 발달을 도모하고 있는지 충분히 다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시기에 모든 것들은 발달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시기가 아닐 수가 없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 영유아 아이들이 있는 학부모들이 궁금한 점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학부모들의 궁금증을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만나보시죠.
뭔 얘기부터 해야 되지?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질문을 누구부터 해야 돼요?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해도 되나 모르겠네요.
<laughs>
과연 영유아 학부모가 가장 궁금해하는 건 무엇일까요?
이제 한 분씩 나와서 얘기하실 건데요. 들으시다가 이건 나도 공감되는 질문이다 하실 때 O 표지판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육부에서 놀이중심 교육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사실 학부모들은 그냥 놀고 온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놀이중심 교육의 영향이라든가 방법이라든가 어떻게 한글이나 수를 배울 수 있는지 자세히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만장일치.
놀이가 답이라고 하는데 과연 놀이가 답이 되는지, 놀이로만 교육을 해서 과연 저희 아이가 학교 가서 제대로 된 구성원이 될지 저는 항상 그게 의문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다른 분들은 공감하시나요?
만장일치 공감.
영어 유치원 요즘 많이 보내고 있는데 보면 그 아이들은 샬라샬라 이제 시작해서 초등학교 갈 쯤 되면 요즘에 뭐 다문화 가정들 많이 있잖아요. 외국인 아빠, 엄마들 이렇게 있으면 아무 거리낌도 없이 가서 hello 하면서 먼저 말도 걸고 막 그러는 거예요. 보면 우리 애기는 벌써 조금 출발선이 틀린 거 아닌가 그런 부분? 공교육에만 계속 맡겨야 되는 부분이 좀 불안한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두 표 획득.
제가 궁금한 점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아이들이 좀 유치원에서 영어나 한글이나 배워서 아이들이 좀 나는 이것도 알아, 나는 저것도 알아 이렇게 좀 자신감을 가지면 다른 친구들이랑 교우 관계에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거든요. 그래서 유치원에서 그런 걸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떠신지?
마지막은 만장일치. 영어 유치원과 사교육에 대한 불안이 큰 영유아 학부모들.
저희 부부는 이 싸우는 이유가 이거 사교육이에요. 아빠는 벌이가 정해져 있으니까 자기가 지원해줄 수 있는 한도 내에서만 가르치자는 주의고, 저는 어떻게 무리를 해서라도 우리 아이들한테 뒷바라지 좀 해주자라는 주의여서 항상 요새 좀 근래 많이 싸우는 것 같아요.
아이가 셋이니까 더 하시죠.
네. 다른 집도 다 어떠세요?
국공립 같은 경우에는 방학이 여름에는 한 달, 겨울에는 두 달이잖아요.
한 달, 두 달.
그 시간 내내를 엄마가 다 감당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림을 못하면 엄마가 가르쳐야 되고, 수학을 못하면 엄마가 가르쳐야 되고, 영어가 부족하면 엄마가 가르쳐야 되는데 그 가르칠 시간조차도 저한테는 사치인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만 생각하면 엄마가 나가서 일을 하는 게 맞는데, 그럼 일을 하면 아이를 케어하는데 돈이 또 더 2배, 3배 이상
그쵸.
봐주는 사람이 필요하니까 뭐가 맞는 건지
어차피 또 사교육을 해야 되니까 또.
네, 뭐가 맞는 건지 답을 모르겠어요.
모르겠죠. 예, 맞아. 그리고 사립유치원 다니는 아이들이 막 글자도 막 먼저 알고 있고 영어로 말하는 것도 막 영어 유치원 다니는 아이들은 굉장히 유창하게 막 하는 걸 보면 조바심이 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 아이도 시켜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우리 학부모들께서 궁금증이 많으세요.
네.
그렇죠? 예. 특히나 그 영어 유치원에 대한 관심 궁금증들이 참 높은 게 인터넷 카페라든지 뭐 맘카페라든지 이런 데서도 보면 영유아 일류, 영어 유치원과 일반 유치원으로 나눠서 영어 유치원에 대한 질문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장관님, 영어 유치원이라는 표현이 잘못된 표현이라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공교육 내에 지금 있는 기관들이 아니거든요.
예.
엄밀히 말하면 영어 학원입니다, 사실. 그리고 영유아 영어 학원이죠. 처음에 영유아 시기에 투자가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네.
학부모님들께서 그러면 뭐 영어 학원 많이 보내야 되나 이렇게 예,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서 제가 좀 걱정이 되는데요.
그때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사실 그 반대거든요.
아, 그래요?
앞에서 인용한 헤크만 교수 같은 경우에는 그 아이들한테 투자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그게 인지 역량보다는 비인지 역량에 투자해야 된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음껏 뛰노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키울 수 있는 그런 인성이나 아이들과 소통하는 역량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영어 단어 외우는 거는 진짜 그건 오히려 진짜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영어 학원 가라는 거하고는 좀 반대 메시지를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사실은. 네.
오. 영어 유치원이 아닌 유아 대상 영어 학원이 그러면은 올바른 표현인 건가요?
그렇죠. 영어 학원이라고 하는 게 워낙 맞는 거고요. 예. 공교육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국가 정책을 하는 입장에서는 많은 걱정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사실 이제 교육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학문이나 이런 토대를 기반으로 해서 모든 아이들이 이제 받아야 될 딱 그 시기에 필요한 이제 교육이 있는데 학원이다 보니까 공교육 체제 바뀌잖아요.
예.
그러면 그게 이제 다르게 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서 정말 잘못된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거죠. 네.
김경란 교수님께 좀 여쭤볼게요. 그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대신에 요즘은 사실 유아 대상 영어 학원을 보내는 경향이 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지금 2017년도부터 2023년도까지 유치원은 20% 정도가 오히려 감소되었거든요.
예?
오히려 코로나 때만 조금 주춤했었고 결국 2017년도부터 지금까지 한 80% 정도 이상이 어린이 영어 학원, 어머님들께서 흔하게 이렇게 영어 유치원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학원이 훨씬 더 많이 증가했거든요. 장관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영어 유치원은 없습니다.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영어 학원에는 유치원 2급 정교사 자격증을 취득한 교사가 없어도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 없는 게 현황이고요. 또 특히 네이티브 스피커들을 어머님들께서 워낙 좋아하시니까, 그런데 그분들은 전공을 불문하고 영어를 구사할 수 있으면 되시는 정도? 모 영어학원에서는 프랑스인인데 영어를 굉장히 잘 구사하셔서 영어학원 유치부 교사를 하고 계시다고 이런 말씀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네이티브 스피커와 그다음에 한국인 선생님이 두 분이 계셔서 어머님들하고의 소통을 도와드린다던가 아니면 수업 지원을 해드린다던가 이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분들 또한 유아교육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이 아니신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재정은 투명하게 잘 운영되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관리가 계속 교육부에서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영어 학원 같은 경우에는 교사의 자격증에 대해서는 굉장히 강하게 규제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시기는 아까 앞에서 이제 노 박사님도 말씀하셨지만 그 아이들의 두뇌 골격이 짜지는 시기고, 두뇌라는 거는 영어 단어만 외우는 기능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laughs> 정말 중요한 그 골격이 잡혀야 되는데, 이건 너무 이렇게 가면 아이들의 두뇌 형성이나 발달에 상당히 많은 문제가 있을 걸로 걱정들을 하고 있거든요. 네.
저도 어떤 걸 느끼냐면 이제 저희는 이제 처음에 오시는 분에 대해서 이제 간단한 신상 조사 같은 거를 하잖아요. 그럼 이제
네.
네, 네.
자녀가 초중고를 다니는지 뭐 유치원 다니는지 이런 걸 좀 이렇게 표시해 주는 란이 있는데 거기에 영어 유치원이라고 쓰는 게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부모님은 영어 학원보다 이걸 유치원인데 영어를 가르치는 곳이라고 마음을 먹고 보내시는 거거든요. 사실 어떻게 생각하면 학원을 보낼 수도 있고 유치원을 보낼 수도 있는 건데 이 부모님의 관점에서 제 느낌은 유치원은 그냥 보육을 하는 거고 뭔가 영어 유치원이나 그런 데 학원 같은 데 가야 공부를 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아까 놀이 이야기 나오고 했지만 그런 활동들이 결국은 이 뇌를 발달시키는 거거든요. 유아의 영재 교육에 있어서 1번 원칙이 뭐냐면 재밌어하는 분야 내에서 무언가를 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이때 되면 영어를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아닌데 부모님이 영어 유치원에 대한 인식도 하셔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유치원에서 하는 일이 얼마나 아이들의 두뇌 발달에도 도움이 되는가에 대한 좀 정확한 인식이 좀 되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저는 현장에서 좀 많이 합니다.
네. 사실 이제 영어 학원이 이제 최근에는 어떤 관행까지 있는가 하면 소위 잘 나가는 좋은 유아 영어 학원을 보내려면 그 영어 단어 시험을 친다는 거거든요. <laughs> 그러면 아이들이 그 학원 가기 위해서 그 단어를 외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과연 아이들 그 두뇌 발달에 좋을지, 심지어는 그 두뇌를 망가뜨린다고 하거든요. 저는 그게 너무 걱정되는 거예요. 사실 그게 어느 나라도 지금 이렇게 하는 나라가 없는데 많이 지금 활성화돼 있잖아요. 그래서 정부로서는 여러 가지 지금 연구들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어떤 폐해가 있고 어떤 이제 위험이 있는지를 그걸 이제 토대로 이제 정책을 잡아 나갈 건데요. 김 교수님 보시기에 <laughs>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네. 우리가 항상 아이들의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우리 아이들은 지금 현재 일할 수 있는 아이들이 아니고요, 20년 뒤에 일하게 될 아이들입니다. 필통톡에서 일부가 그 챗GPT 시대에서 우리 아이들이 무엇을 길러야 할까라고 했을 때 외부로부터 지식을 가져가서 이렇게 쭉 차곡차곡 챙기는 게 아니고요.
네.
남들한테 활용할 수 있는 정보를 내가 끄집어내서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비판하고 그것을 어떻게 재조직해서 활용할지 그 부분이 가장 커다란 부분인데요. 많은 부모님들께서 어린이 영어 학원을 보내시면서 가장 매력 있는 거는 영어를 시켰더니 정말 아이가 발음도 기가 막히게 술술술술 <laughs> 이야기를 하더라. 너무 매력적이더라 하면서 자랑스럽게 여러 가지 장면을 올리신 것도 제가 여러 번 봤었는데요. 그 부분을 보면 저도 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그 시기 동안에 영어를 하는 동안에 아이가 잃어버린 것. 가장 중요한 거는 정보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라던가 다른 사람하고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라던가 내가 어떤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가면서 주변 사람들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에 대한 아주 커다란 그릇이 비어 있다라는 것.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께서 영어를 잘하는 거에 매력을 느끼시는 건 충분히 이해가 가는데 영어를 열심히 하는 동안 해야 됐었던 것들이 과연 무엇이었는지, 아이들이 가지고 온 영어 실력 대신에 얼마나 많은 것들을 빼앗겼는지 그 부분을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노규식 박사님께 그럼 좀 질문을 드릴게요.
네.
사실 이게 그 유아 대상 영어 학원이다 보니까 일반 유치원에 비해서 금액도 더 비쌈에도 불구하고 학부모들이 여기를 이렇게 많이 보내고자 하는 이유는 뭘까요?
엄청나죠. 예. 저는 첫 번째는 불안이라고 생각해요. 예전에는 욕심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우리 아이가 영어를 잘해서 남들보다 뛰어나고 또는 빨리 영어를 마스터하고 그다음엔 뭐 수학을 해야 돼, 이런 식의 욕심에서 시작되는 게 많다고 보였는데 요즘은 다 다녀 이런 식의 그 불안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뭔가 우리 애를 그렇게 안 해주면은 뒤떨어지는 거 아닐까, 나 때문에, 이런 불안 때문에 그 보내시게 되는 것 같은데, 그 불안 때문에 보내시게 되는 게 어떤 일을 가져올 수 있는지를 제가 짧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저는 이제 아이들을 상담하는 일을 하니까 제게 많이 만나는 것 중에 하나가 시험 불안이에요. 공부 열심히 하던 아이들이 수능 때 가서 엉뚱한 사람이 됩니다. 그게 이제 내신이 또 중요하니까 내신 시험 때 또 그러기도 했는데요. 근데 요즘에 이게 유치원생들한테 일어나요. 언제냐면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아까 장관님이 말씀하신 그게 소위 LATE라는 거거든요. 레벨 테스트.
네. 아, 네.
근데 예, 아유, 별걸 다 줄이죠.
그걸 줄여요? 아니.
예. 이 레벨 테스트에 잘 봐서 그 소위 말하는 잘 나간다는 학원에 넣고 싶어서 또 아이들을 그 앞에 영어 학원을 보내는 거죠. 문제는 뭐냐면요. 그 시험을 봐서 붙은 아이도 떨어진 아이도 심각한 시험 불안을 경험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레벨 테스트를 하고 나서 그 학원을 다니는데 또는 초등학교를 왔는데 아이들이 갑자기 너무 많이 불안해지는 거예요. 유아들의 불안은 어른이나 청소년처럼 꼭 시험 볼 때만 나타나지 않거든요.
한번 불안해지면 밤에 잠도 못 자고 소변을 가리던 아이가 못 가리기도 하고 밥을 잘 못 먹기도 하고 정말 다양하게 나타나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레벨 테스트 시험 보는 것도 애한테는 떨리지만 그 레벨 테스트를 보게 하기 위해서 이제 옆에서 부모님이 <laughs> 압력을 가하잖아요. 이 압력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 불안 심리가 혹시 아이들의 그 정신 건강하고도 연결이 되나요?
결정적인 영향이 있죠. 그렇게 불안하게 성장하게 되는 아이들이 나중에 가서 뇌 사진을 찍어보면 평균적인 성인에 비해서 뇌의 특정 회로에서 손상이 발견된다는 연구가 이미 한 10년 전부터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당장 얘가 애플을 저보다 훨씬 멋있게 발음한다고 거기에 이렇게 너무 취해서 이 아이의 속을 다 손상시키고 있는 거고, 부모님들의 어떤 관점에서 보면 그런 게 유치원 때 시작되면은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수능 볼 때는 어떻게 하나요? 예, 그래서 이게 정말 예쁜 아름다운 세트에 안 맞는 얘기지만 이 잔혹한 이야기입니다. 이 잔혹한 동화들이 실제 지금 유치원 연령 아이들의 영어 교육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거든요.
사실 학부모님들하고 대화를 해보면 이제 가장 이제 매력을 느끼는 그게 이제 영어 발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원어민처럼 발음하는 거에 대한 로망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사실 영어 발음 이렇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세요? 전문가 입장에서 조기 교육이.
예, 그에 관해서 제가 아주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본 기억이 나는데요.
네.
네.
미국 캘리포니아의 어느 대학교에서 연구를 했어요. 워낙 이민자가 많은 나라고 지역이잖아요. 그러면 어렸을 때 영유아기에 이민 온 아이들이 이중언어 환경에 노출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한국인 부모와 오게 되면 이 아이는 집안에선 한국어만 써요. 근데 밖에 나가면 영어만 하죠.
학교에 가면 영어를 쓰고. 예.
몇 년이 지나면 네이티브처럼 영어를 할까라고 그들이 조사를 했더니 얼마가 걸렸냐면요, 7년이 걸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그렇게 살아도 7년이 걸리는 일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걸 영어학원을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많아야 세 번씩 보내서 하려고 한다는 게 저는 필요 없는 비현실적인 기대라고 생각을 해요.
유아 영어 학원이 이제 진짜 4, 5세부터 시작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몇 년이 도대체 빨라진 겁니까? 그래서 이게 사실 이론적인 근거가 좀 있나 좀 궁금한 건데요. 혹시 김경란 교수님 있습니까?
네.
예.
물론 이제 학자들마다 약간의 견해가 있기는 해요. 이른 시기에 했을 때 아이들의 어떤 발음이라던가 그런 면에서 아니면 생각하는 그 어문의 구조라던가는 조금 좋을 수 있다라는 분도 계시긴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언어학자들은 9세에서 11세 정도의 언어의 발음이 스캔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장관님께서 정하신 것처럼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라도 늦은 시기는 아니고 그때도 적절합니다. 근데 또 어떤 연구가 있냐면은요, 영어를 경험하지 않은 아이들과 영어를 굉장히 집중적으로 공부한 아이들이 함께 있는 초등학교 1학년 클래스를 연구했습니다.
네.
처음에는 자기가 익숙한 상황이었고 익숙한 발음이었고 그래서 처음에는 영어를 경험한 아이들이 조금 빠른 게 확실히 보였는데, 그렇지 않은 아이들이 그 아이들하고 함께 가는 그 속도가 후반이 되었을 땐 굉장히 비슷한 영어에 대한 어떤 태도나 영어에 대한 실력들 이런 것들이 나타났었는데요. 오히려 여기에서 염려해야 될 것들은 영어 학원 유치부를 열심히 다닌 아이들은 가장 중요하게 이런 것 중에 하나가 창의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은 없는 것을 새롭게 만들고 무엇인지 호기심을 가지고 그것을 탐색하는 과정에 만들어지는 것인데, 교재를 가지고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외부에서 넣어주는 지식을 계속 끊임없이 잘 되새김질하면서 받았다가 너 한번 해봐라 했을 때 그 말을 발음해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생각하고 내가 호기심을 가져야 되는 그 공간이 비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미래 사회 역량에서 가장 필요한 것들이 창의성이라던가 비판적 사고라던가 아니면 새로운 정보의 조직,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라는 게 영어를 조기에 학원에 가서 시간을 전적으로 투입했을 때 아이들이 잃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 역시도 약간 혼란스러운 게 제가 그 유아 대상 영어 학원을 보낸 학부모입니다. <laughs> 지금. 왜냐면 조금 더 빨리 좀 스트레스를 덜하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랬는데 지금 이제 우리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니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으면서.
네. 제가 이제 장관한 그 다음 정부에서 선행학습 금지법을 통과를 시켰거든요.
네.
그러니까 선행학습 금지를 하는 거는 이제 정말 바람직하지 않다는 그 취지인 거죠.
네.
방법은 뭐 여러 가지 좀 논란이 있습니다만 전 세계적으로 보면 국가 교육과정이 있는 거고 그 교육과정이 그래도 다 과학적인 근거에 의해서 그 시기에는 요걸 배우고 요 수준을 배운다는 게 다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적절한 시기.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어떻게 보면 선행학습에 광풍이 부는 거거든요. 영유아 영어학원 같은 경우에는 3, 4세 때 영어를 시작을 하는 거니까 워낙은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해야 되는데요.
네.
그래서 이게 저는 사실 너무 걱정됩니다. 이게 이제 학자들 연구한 결과하고는 너무 다르게 이렇게 돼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국가가 지금 어떻게 관여할 수도 없는 지금 사교육 분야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빨리 좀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공교육에서 이제 그런 거를 잘 못 해준다거나 또 신뢰가 불충분할 때 또 학부모들이 그렇게 가는 거지, 학부모님들은 무조건 또 비난할 수도 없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
저희 때는 이제 중학교 때부터 영어를 배웠으니까. 근데 요즘은 이제 확실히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배우고 있고, 노규식 그 박사님께 그러면 궁금한 점이 여러 제 전문가분들과 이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너무 어린 시기에 외국어를 배울 경우에 그게 뇌 발달 측면에서 뭐 좋을 수도 있지만 부작용도 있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네, 네. 예.
예.
그게 어느 정도인지.
우리가 모국어를 다루는 뇌의 부분하고 외국어를 다루는 뇌의 부분이 달라요. 그러니까 100% 막 하나도 안 겹치진 않지만 사실 다르거든요. 엄마가 한국어를 하는데 아이가 영어를 배워도 얘는 모국어로 이 뇌를 처리하는 게 아니라 이 외국어로 처리를 하거든요. 분명히 이게 사실 달라질 수밖에 없죠. 그러면 모국어로 충분히 얘가 언어적 발달을 하지 않으면 그럼 얘는 언어 발달 전체 능력은 사실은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손해고, 두 번째는 그 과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부모님들이 어떤 영어 학원이 좋다라고 얘기하시는 기준을 들어보면 매주 단어 테스트하고, 예, 매주 뭔가 그런 걸로 레벨을 막 한 달마다 나누고 이런 것을 좋다고 하시는 경향이 되게 많아요.
네.
이런 거는 아이들의 흥미와 역량을 깎아내는 데 있는 가장 좋은 방법 두 가지인 거거든요. 경쟁과 평가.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것만이라도 좀 부모님이 경각심이나 좀 눈을 가지신다면 그래도 뭐, 아, 우리 아이는 뭐라 그래도 영어는 좀 배우게 하고 싶어 하더라도 아이한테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곳은 좀 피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저는 좀 듭니다. 예. 이렇게 방송을 하면 또 모두 야, 다 그런데라고 <laughs> 아실 것 같아서, 예.
그럴 수 있으니까.
제가 있는 곳에 있는 일부가 그러는데 사실 이게 이제 자꾸 일반화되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것에 대한 위험성이나 이런 걸 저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꺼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그 유아기 시기에 적절한 교육 활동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네, 그 부분은 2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신다고요? <laughs> 와, 좋습니다. 아주 적절한 타이밍. 그러면 2부에 저희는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